껌, 껌. <laughs> 여름이었는데 여름 싫어요.
뭐 간단한 소감 같은 게 있으신지.
쪽팔리지 말자. <laughs> 껌, 껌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그러니까 더울 때 봤는데.
전에 항소하시는 걸 고민하셨었는데 항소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어, 묘하게도 어, 항소 마지막, 그러니까 항소 기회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날쯤 저녁에 저쪽에서 항소를 했어요. 예, 그래서 어, 저는 사실은 그, 그것도 제가 어, 지인을 통해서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전혀 몰랐었고, 그래서 그러냐고 했더니 벌써 변호사가 항소를 했더라고요. 그 저는 인생이 그래요. 저는 모르는데 주변에서 알아서 막 할 때가 <laughs> 많아요. <laughs>
오늘은 어떤 마음으로 좀 법원에 오신 건가요?
어떤 마음? 아, 괜찮아요? 소리? 소리 날 동안 잠시 생각해 봤는데, 우리 왜 처음에 질문하셨잖아요. 여름이었는데, 여름 싫어요! 여름인데 벌써 겨울이 돼간다고. 그, 그, 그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 나는 그 일 년을 어떻게 살았지? 그리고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았지? 근데 제가 나름 갖고 있는 신조가 쪽팔리지 말자예요. 어느 상황에서건. 여러분들 앞에서 서 있는 모습이 내가 쪽팔릴까? 아직은 안 쪽팔린 것 같아요. 그냥 그래요. 됐죠?
오늘 임하는 소, 뭐 간단한 소감 같은 게 있으신지.
쪽팔리지 말자. <laughs> 수고하세요. 추운데 너무 고생.